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노타 살펴보실 건데요. 노타의 핵심 모멘텀, 단순한 AI가 아니고요. 경량화 기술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AI가 성능이 좋아질수록 무겁고 느리고 비싸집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AI는 서버나 데이터 센터에만 돌아가는데 노타의 기술을 활용하면 카메라, 차량, 로봇, 엣지 디바이스 현장에서 바로 돌아갈 수 있게 경량화를 시켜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중요하고 실제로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삼성도 손을 잡았죠. 중요한 것은 이런 굴지의 대기업들 여기서 더 늘어날 겁니다. 아마존이 됐든 구글이 됐든. 왜냐면 지금 AI 비용이 산더미처럼 불어나는 이 시기에 노타의 기술만 접목을 시킨다면 이런 비용 처리를 굉장히 싼 가격에 할 수가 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노타의 기술력을 활용하게 된다면 더욱 빠르고 안전하게 정보를 제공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노타가 기술 평가에서도 당연히 A등급을 받았고 기존의 기술 상장하는 기업과 궤를 달리하고 있다. 대기업들이 먼저 손을 내밀고 있다라니까요. 이러한 부분들 있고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개인들이 결국에 당하는 구간은 옵니다. 왜냐면은 세력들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보호예수 물량이 또 나오겠죠. 근데 보호예수 물량 시기랑 맞물려서 지금 시장에서 돌고 있는 미공개 정보 찌라시가 있는데 일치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정보를 통해서 급등도 나오겠지만 이 일정 시점이 지나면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길 거기 때문에 엄청난 급락이 찾아올 수 있다. 그래서 이 시기를 우리가 정확히 예측을 하고 목표가 설정하는 게 중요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미공개 정보를 따로 드릴 거예요. 왜 따로 드리냐? 공개되는 순간 개인들만 불리해집니다. 사실 개인들만 불리해지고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드릴 거고, 물론 영상 통해서 계속 영상을 촬영할 거라서 나중에 실제로 기사가 발표되면은 제가 영상 통해서 언급을 드리겠지만 이때 영상을 놓치시면은 여러분들 급락을 피하기 어려울 수 있어서 오늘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만 해주시면 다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구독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시는 대응 자료집은 노타 관련된 자료를 다 담아놨어요. 매수 목표 추매 가격까지 다 적어놨고, 중요한 것은 주요 일정과 찌라시인데 세력들의 스케줄을 지금 꼭 파악을 하셔야 된다. 기존의 차트랑 뉴스를 가지고 매매하셨던 분들은 이번만큼은 일정과 찌라시 정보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재미로라도 보신 분들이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미공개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 목표 추매 가격을 적어놓은 대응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010-8204-8300 제 번호예요. 번호 저장하시고요. 저랑 소통하실 분들 대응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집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대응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 파악해가지고 보내드릴 거고, 010-8204-8300 대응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 제가 소통방도 사실 운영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 장중 테마, 어느 테마가 가장 지금 강력한지 이러한 부분들부터 추천 종목까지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은 단타가 꽤 위주가 많아요. 단타 위주가 많고 당일날에 뭐 적어도 10% 내지 뭐 20% 정도 상승이 나올 것 같은 종목들을 드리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아스플로 같은 경우에도 매수가 대비 20% 정도 상승하면서 많은 분들 이제 개별 메시지 또 드리고도 있고 막 하니까 좋은 타이밍에 수익 만들었다 하시는데, 제가 돈 받고 하는 유료 리딩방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보채지만 마시고 그냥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뭐랄까 같이 소통하면서 재밌게 매매하고 싶어요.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도 제가 종목을 드릴 때도 있고 안 드릴 때도 있어요. 안 드리는 경우에 종목이 안 나오니까 안 드리는 겁니다. 너무 이런 거는 보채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그냥 차분하게 따라오시면 확실한 종목들 위주로 드리고 있고, 사실 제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성공을 하다 보니까 10,000명 이상 모이긴 했습니다. 10,000명 이상 모이긴 했지만 점점 더 세를 불려가야겠죠. 지금 무난하게 하루 마무리했네요. 뭐 고생하셨습니다. 손해 없이 조금 수익 났습니다. 뭐 소액이라도 수익 챙겨가는 중. 오늘 정신 없었다. 다음부터 좀 집중해서 잘 따라가 보겠다. 뭐 이렇게 글들 많이 남겨주시는데, 물론 장중에는 제가 이 댓글 쓰는 거 막아놓고 오늘 수익 올릴 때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한마디씩 주고받습니다. 여러분들이 소통방까지 한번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 010-8204-8300 마찬가지로 제 번호입니다. 소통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드릴게요. 소통 남겨주시면 초대드릴 거고, 제 목표는 딱 15,000명 채우는 거거든요. 15,000명 채우고, 제가 유료로 전환될 일은 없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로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큰 수익 같이 벌어가셨으면 좋겠고, 필요하신 분들은 010-8204-8300 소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